하이퍼포먼스 SSY 첫 컷카입니다. 컷카 entry number 269번이고요. N페스티벌 DCT전 출전합니다. 차 보이면 많이 응원해주세요.
버스를
문제가 크죠? 진짜 이럴 줄 몰랐다.
이게 이렇게 되면은
네, 지금 오일 갈 시기가 돼가지고 또 하이퍼포먼스로 오일을 갈러 왔는데, 지금 제 벨트 상태가 조금 문제가 뭐냐면은, 제가 서킷도 주행도 좀 많이 하고 하다 보니까 이 순정 서스펜션의 댐퍼가 살짝 죽어가지고 약간 뭐 압이 빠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휠을 다른 offset으로 바꿔가지고 살짝 이제 빵이 좀 커졌는데, 거기서 이제 간섭이 생깁니다. 펜더랑. 뭐 서킷 주행할 때도 아니고 일반 도로를 주행을 할 때 간섭이 나버리니까 좀, 네, 그렇더라고요. 스트레스 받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어서 좀 그거를 좀 확인을 하고 있는데, 사실 저 순정 서스는 교체하는 거 말고는 답이 없어요. 어떻게 해야 될지 좀 고민입니다. 제가 13일에 트랙 데이 가가지고 주행을 해야 되는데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점점 이게 문제가 자꾸 생기니까 슬프네요. 지금 벨트 키로수가 한 58,000이 좀 넘었고 늙어가고 있습니다. 어디서 또 가져왔더라, 희한한 거. 웨스트레이크.
지금은 좀 딱딱한데 열 받으니까 몰랑몰랑하니 괜찮더라고.
맞아. 아, 궁금하네. 이게 그럼 좌우가 다른 거네? 맞춰서 껴야 되는 거네.
너 일단 테스트 해봐야지. 해보고.
아하, 알려줘. 타보고 나서.
궁금해 나도.
이쁘다. 근데 트레드가 딱 보니까 이쁘게 생겼어. 네, 상철이랑 얘기를 좀 해봤는데 아무래도 앞에 저 서스는 교환을 하는 게 좋을 것 같다 그래가지고 지금 그냥, 예, 그냥 오일 갈러 왔다가 갑자기 뜬금없이 서스 교체를 하게 생겼어요. 또 예기치 않게 또 이렇게 또 새 거가 왔습니다. 예. 역시 현기차가 좋아요. 이렇게 주문하면 그냥 바로바로 오잖아. 한 30분 전에 주문한 건데 바로 왔습니다. 새 거.
잘못하는데?
망해 불었네. <laughs> 굉장히 현기차가 빠르게 오긴 하는데 간혹 잘못 올 수도 있네요. 미치겠다. 와, 저는 진짜 뭐 하나를 해도 한 번에 되는 게 없는 것 같아. <laughs> 결국엔 오늘 서스는 장착을 못할 것 같아요. 지금 재고가 하나밖에 없대요. 내일 하나가 더 입고된다고 해가지고 내일 또 <laughs> 네, 다시 왔습니다. 상철이는 지금 인제 연습하러 왔고 쓸쓸히 저 혼자 왔습니다. 보시면은 제가 원래 전에 끼던 그 코닉 휠은 8.5J 50이었어요. 근데 얘는 8J 45였나? 그래서 옵셋이 좀 더 이제 빵빵합니다. camber를 넣었음에도 불구하고 팍 하고 주저앉으면은 여기에 간섭이 납니다. 이미 간섭이 좀 생겨가지고 wrapping지가 이렇게 떴죠. 이 상태로 지금 서킷을 가게 되면은 이 wrapping지가 벗겨지는 건 물론이고 타이어 숄더도 이제 간섭이 생겨서 여기가 이제 파일 거고 데미지가 충분히 있을 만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쇼크를 교체를 하려고 하는 거고, 재고가 입고가 돼가지고 장착을 하려고 합니다.
어우 아파 씨.
새 서스가 장착이 끝나고 내려가고 있습니다. 짠. 오나스 트랙 데이. 제가 여기 온 이유는 10만원에 4세션 줘서. <laughs> 저는 오늘 이제 엔진 오일도 교체를 했고 휠도 교체를 했고 프론트 쪽에 서스도 교체를 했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약간 테스트를 하기 위한 목적으로 왔고요. 지금 보시면 휠이 바뀌면서 offset이 달라져가지고 살짝 좀 간섭의 걱정이 좀 있습니다. 그런 것들 한번 좀 테스트를 해보면서 천천히.
중복 투자.
리어 쪽 원래 camber가 순정이 1.3도 정도가 들어갑니다. 근데 지금 2도 가까이 넣어놨고 앞쪽은 양쪽 해가지고 2.3도로 맞춰놨어요. 서스를 교체를 해서 저는 좀 높아질 줄 알았는데 그거는 확실히 아니고, 서스에 압이 빠진다는 소리가 rebump라고 하죠. 턱을 이렇게 딱 넘으면은 넘었다가 그럼 서스가 이렇게 쑥 하고 들어가죠. 다시 이렇게 탁 하고 빠져나오는 그 느낌이 많이 달라졌어요. 그래서 승차감도 너무 좋아졌고 모든 면에서 확실히 좋아졌습니다. 확연한 개선 효과가 있었습니다. 정말 정말 많이 편해졌어요. 예전에는 살짝 요만한 방지턱을 이렇게 넘으면은 넘었다가 <laughs> 하고 꺼집니다. 이렇게 다 넘으면은 <laughs> 하고 꺼져요. 근데 지금은 이렇게 이렇게 가죠. 대신에 이제 뒤쪽은 교체를 안 했기 때문에 뒤쪽은 안 그래도 스트로크가 더 짧고 단단한데 툭 하고 꺼지죠. <laughs> 그런 느낌입니다. 아, 불편해. 제가 또 새로운 아이템이 하나 추가가 됐죠. 4점식 벨트입니다. 제가 이 엔라이트 버킷 시트를 한 이유 중에 하나가 이거이기도 해요. 구멍이 뚫려 있으니까 이렇게 4점식 벨트를 멜 수가 있습니다. 포르테쿠 타시는 분 중에 한 분이 저한테 이제 선물을 주셔가지고 4점식 벨트가 좀 생겼어요. 다른 분도 선물로 주시고 해가지고 정석적으로는 이 뒤쪽에 하네스 바를 설치를 해가지고 거기에 걸어줘야지 되는데, 저는 이제 하네스 바가 없기 때문에 뒤쪽에 이제 아이소픽스 카시트 거는 아이소픽스 쪽에 걸어놨는데, 저쪽에 거는 이제 브라켓이 없어가지고 요 어깨끈은 다른 친구한테 잠시 빌렸습니다. 나왔습니다. 와, 나 진짜 이제 이렇게 차 많은 거 진짜 처음 봅니다. 정말 차 많아요. 차가 많은 거는 좀 아쉽지만 이렇게 여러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같이 이제 서킷의 문화를 즐기는 요런 거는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뭔가 재밌기도 하고 멋있잖아요. 네, 멋있는 일인 것 같습니다. 아, 오, 예, 4점식. 아, 좋은데 4점식! 좋아요. 잘 나가네요. 고압 펌프 문제가 있고 난 다음에 이제 처음 이제 엔진오일 갈고 서킷 하는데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오, 나간다. 오바 했죠잉. 이렇게 좀 위험하면은 바로 그냥 코스를 이탈을 해주는 게 차라리 낫습니다. 괜히 연속 잘못 밟아가지고 날아갈 수도 있거든요.
지금 59초 탔고요. 타이어 간섭 때문에 사실 좀 멘탈적으로 걱정이 조금 있습니다. 일단은 빡세게 타지는 않았고 너무 더워요. 미칠 것 같아. 지금 제일 걱정했던 부분인 간섭 부분을 보면은 간섭이 안 나진 않았어요. 그렇게 심한 정도는 아닙니다. 많이 긁히지 않았어요, 생각보다. 뒤쪽도 간섭이 있기는 한데 나쁘지 않습니다. 이 인제는 우코너가 많기 때문에 왼쪽이 많이 쓸리거든요. 오른쪽은 더 안전하죠. 그래서 괜찮습니다. 나 너무 못생겼다. 근데 이렇게 못생길 줄 몰랐어요. 여러분의 눈의 즐거움을 위해서 제가 <laughs> 진짜 너무 못생겼다. 사과드릴게요. 죄송합니다. 지난 세션 들어갔다가 나오니까 다른 건 다 이제 차 컨디션 다 오케이인데 차가 너무 많아. 이번에는 1등으로 딱 나가가지고 빡 다 안돼 안돼 누가 나간다. 1등 안되네. 1등 실패. <laughs> 제가 아까 바로 이전 세션을 타고 들어왔는데 우려했던 것보다는 간섭이 그렇게 크게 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좀 더 안심하면서 멘탈적인 부분에서 좀 여유롭게 탈 수 있을 것 같고, 다만 이제 날씨가 <laughs> 너무 더우니까 초가 안 빠질래 안 빠질 수가 없네요. 3, 4초씩 빠지고 있고 더워 더워. 일단 에어컨을 빵빵하게 틀어놓고 한 바퀴 도는 순간 그냥 바로 질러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엄청 밀리네. 방향제 빠졌어. 씨. 트래픽 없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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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네, 58초 6 열심히 탔습니다. 아, 뭐 요 정도면 지금 외기온 29도입니다. 방향제까지 떨어뜨리면서 열심히 탔어요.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 힘들어. 자, 이제 더 타는 건, 아씨, 에어컨 키고 탔어. 우와씨, 뭐야. 아, 에어컨 키고 탔네. 어쩐지 시원하더라. 안 덥더라. 아씨, 뭐냐 이거. 아, 짜증나네. 그냥 킨 김에 시원하게 틀게요. 아따, 시원타. 에어컨을 키고 달려야지. 그건 그렇고 이번 세션 조금 이제 좀 빡세게 타다 보니까 간섭이 조금 더 많이 났어요. 제가 우려했던 대로 간섭이 좀 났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미 녹아가지고 이렇게 똥들이 묻어있죠. 다행히 뭐 wrapping이 좀 벗겨지거나 이런 부분은 아니라 가지고 요거 이제 나중에 굳으면 떼어내면 되는 부분이거든요. 타이어에도 그렇게 큰 데미지가 있지는 않아서 뭐 이 정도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쪽도 보시면은 오히려 앞쪽은 간섭이 그렇게 심하지 않아요. 뒤에가 좀 많이 났네요. 우측은 별로 걱정이 없어요. 저 정도면은 서킷은 문제없다. 이 정도면은 저는 이제 만족하는 것 같습니다. <laughs> 정말 덥네요 진짜. 사실상 더 타는 게 의미가 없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원했던 목표를 다 이뤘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나왔고요. 결정적으로는 진짜 더운 게, 전 더운 건 못 참겠어요 진짜로. 너무 싫어요. 너무 싫어요 진짜. 오늘 같이 함께 해준 우리 와이프님
중생 중생. 오케이, 여기서 끝. 용발.
용바!
리아.
용발이야, 진짜 좋아하네, 오빠.
용발이야.
용발이야.
용발이야.